이거 약간 파스모포비아 그런 게임 느낌이래.
모양 모양 모양. 우리 뇌다. 생각보다 안 작은데?
생겼어. 놓은 거죠 여기?
나 생각보다 작은데?
멘탈이 좋으시군.
내 머리 생각보다 작구만.
테라소스 병정.
뭐야? 누구야?
아, 누구임?
뭐?
린, 그러면 안 돼. 친구를 비웃으면.
누구임 방금?
아, 린아, 그러면 안 돼.
나 뭐 이상한 거 들고 있어.
아니 한 명. 뭐지? 이상하다.
아, 이거 뭐야?
Oh my god! 여기 두개골이 있고요. 여기 다짐육 있거든. 다짐육?
야, 두개골 크게 보니까 붓기건 아닌 듯.
다짐 뭐래?
어?
야, 뭐야, 징그러워.
<laughs>
그건 아닌 것 같긴.
뭐래?
그래.
장난하나?
여기로 가는 건가 봐.
가자. 앞장서 대박박씨.
언니.
뭐야, 보석도.
가자.
그래, 선배, 멋진 모습!
보여줘 선배.
멋진 모습, 멋진 모습, 멋진.
가자.